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서구에서 미용샵을 운영하고 있는 까망코 사장이에요. 창업한 지는 일 년 조금 넘었고요. 애견 미용을 시작하시려는 분이나 현재 학원을 다니고 있는 분들 또는 직원으로 근무 중인데 창업 계획이 있으신 분들, 가장 궁금한 게 창업했을 때 과연 매출이 얼마나 나올까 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의 영상에선 일 년차 매장 현실 매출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재작년 십이월 중순 가오픈하고 일월 중순부터 정식 영업을 시작했는데요. 제 예약 스케줄을 하루에 전체 미용 세 타임, 목욕 한 타임으로 생각하고 시작했어요. 한 달 풀타임 목표 매출이 오백오십. 십이월 제가 다른 곳에서 근무 중이었어서 주말에만 예약을 받았는데 여섯 마리 이십칠만 원. 이 중 네 마리가 지인 강아지였답니다. 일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예약을 받기 시작했는데 첫 한 주 홍보 안 한 것 치고는 연락을 꽤 주시더라고요. 그러나 그게 끝. 일월달 총 매출 열네 마리 육십팔만 원입니다. 이월달 또한 아주 미미하게 늘었지만 매장에서 청소하고 데스크에 앉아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았어요. 이십 마리 팔십사만 원. 날이 풀려 저희 강아지 산책을 하면서 동네 홍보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일까요? 삼월 매출이 조금은 유의미하게 올랐네요. 삼십삼 마리가 왔고 백삼십사만 원을 기록했어요. 이때 어찌나 감격이던지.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엔 너무 코딱지만한 금액이겠지만 일곱 자리 수를 처음 기록한 달이라 크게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달에 처음으로 재방문 고객이 생겼어요. 점점 재방문 고객도 늘고 단가가 높은 고객들도 찾아주시기 시작했지만 사, 오, 유월 객수와 매출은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유월이 되어서야 겨우 백오십만 원을 찍었어요. 객수는 평균 서른 마리, 하루에 한 마리 정도 한 셈이네요. 그러면서 칠월에 객수 매출이 많이 올랐어요. 이 작은 매장에도 성수기는 성수기였네요. 마흔여섯 마리, 이백이십만 원. 제 첫, 첫 목표는 이백이십이었는데 왜 첫 목표를 이백이십만 원으로 잡았을까요? 창업 전 동물병원에서 근무 중이었는데 한 달 급여가 백오십만 원이었어요. 월세와 공과금 제외하고 월급만큼만 우선 목표로 해보자 했던 게 이백이십만 원이에요. 창업하고 칠 개월이 지나서야 달성했네요.
팔월, 구월 여전히 매출은 횡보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월 역대 최고 매출을 찍습니다. 이백팔십오만 원. 그러나 아직 목표에는 한참 못 미치는 숫자예요. 비수기에 접어든 십일월, 십이월 매출이 다시 줄었어요. 일 년 정도는 버텨야 한다는 선배님들의 말씀에 일 년이면 자리 잡겠지 막연히 생각만 해왔던 일 년. 단골들도 생기고 신규 유입도 늘어가매 목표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생각했으나 쉽지 않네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왜 매출이 늘지 않는지에 대해 분석해 보려고 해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